짜자잔. 와, view가 정말 예술이죠. 와.
힘들어.
날개 진짜 힘들어서 원래. 짠. 우산 쓰고 있어. 너무 뜨거워서. 저기 햇빛이 있거든요. 양 엄청 많네. 안녕 얘들아. 너네들 여기서 있니? 양양이 길 안내하는 거야 지금 얘. 반딧불. 반딧불이에요. 대박. 와, 산이 진짜 멋있다. 와, 여기 진짜 오르막 장난 아니다. 우와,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야, 진짜 예쁘다. 이 오는 길이 너무 험난해서 오늘은 스타렉스를 타고 왔습니다. 짜자잔. 와, 미친 view. View가 정말 예술이죠. 와, 오늘은 전세 차박입니다. 저희 차밖에 오늘 없어요. 여기 5시까지는 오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View 완전 대박. 빨리 세팅부터 하고 다시 만나요. 테이블.
테이블?
아,
여기 없지.
어딨어?
거기 있지.
어디?
창고.
테이블 없어?
없어.
그럼 어디서 밥 먹어?
아예 안 가져왔지.
다 있다며. 의자도 있고, 뭐.
테이블 얘기는 안 했잖아.
나 의자 있으니까 당연히 테이블.
이렇게 해서 먹어야겠네. 어, 있다. 있다.
어, 있어?
있어.
다행이다.
<laughs> 아, 나 진짜. 의자 빼?
의자 빼야지.
아, 쭈그러들었나?
쭈그러들었나 봐. 안 돼.
이게 쭈그러들었나 봐. 한 칸이 모질라. 나무 하나가, 그치, 나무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누가 자다가 뺐나? 이거 나무 하나.
그랬네. 바람 되게 시원하다.
와, 너무 좋아. 아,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아. 여기는 정선 양떼 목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하늘이 먹구름이 많이 끼고 있어요. <laughs> 비가 올 것 같아, 그치? 원래 스파크로 여기 오고 싶었는데 가는 길이 강원도다 보니까 제 스파크가 힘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남편한테 도움 요청했어요. 여기 너무 오고 싶었어요. 전세 차박이고 <laughs> 우리만 있어요. 먹어야지.
이제 우리 못 나가.
응, 잠갔어.
어허.
잠그셔서 못 나가. 짠.
이것은 이제 우리만 있어. 딱인데.
여기 깊고 깊은 산속에 우리만 있어요, 우리만. 스파크로 오지도 못해, 여기.
야, 진짜 새들이 밑에 있네.
새들이 밑에 있다니까. 밑에서 날고 있어. 얼마나 신기한 줄 알아? 새가 우리 밑에 있어. <laughs> 짠! 이 차로 오면은 뭐든지 뭔가 하나씩 부족해. 어? 자기야.
응?
혹시 버너 어디 있는지 알아?
거기 말고는 없을 리가 없는데? 두 개 넣으면 안 돼?
저기 한번 넣어볼까? 그냥.
응. 다 좋은데 냄새 하나가, 얘 냄새가, 얘 냄새만 없으면 딱 좋은 것 같아.
응. 뭐. <laughs> 내 냄새?
응.
내 냄새는 너무 향기롭지 않아?
아니야.
아, 유혹하는 냄새.
유혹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쏟아지면 대박이겠다. <laughs> 물 좀 부어서 이렇게 팔팔 끓이면 되니까. 아, 스팸 더 넣고 싶다.
다 올리면 돼. 응.
나는 국물만 좀 많이 먹으려고. 국물.
소주는요, 아, 이렇게 드셔요. 제맛이죠. 나 뭐라는 거야? 어때, 여기? 부대찌개? 먹어봤어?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뜨거워.
응, 뜨거워.
뜨거워. 스타렉스에 뭐 갖고 온 게 없어. 큰일 났어 지금. 벌레 잡는 채도 지금 없고 모기장도 없어요. 테이블도 안 갖고 왔다 그래가지고 한참 막 멘붕 상태였는데 뒤져보니까 있어가지고 다행히 <laughs> 지금 테이블 버너도 없는 줄 알았어.
버너도 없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지금 남편이 다 내려놨다 그래가지고 아, 멘붕. 밥도 못 먹을 뻔했어요. 버너 없으면 밥도 못 먹고 테이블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뻔했어 지금. 밤에 벌레 엄청 많을 거거든요 여기. 불빛도 없고 우리만 불빛이 있을 것 같아서 벌레들이 아마 우리한테 총 출동할 것 같은데. 배부르니까 꼼짝하기가 싫어. <laughs>
갔다 와봐. 저기 좀, 어우.
아, 날면 좋겠다. 날면 저산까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저렇게.
웃기고 있네. 힘들어.
날개 진짜 힘들어서 원래 그냥 떨어져?
<laughs> 어. 아.
<laughs>
<laughs> 나무 잎사귀 보이냐?
응?
안, <laughs>
어, 맞아. 흔들리질 않네.
정체돼 있어.
구름도 정체돼 있잖아.
응.
그냥 가만히 있잖아, 구름이. 가만히 있는 거 봐. 아니, 세상이 그냥 딱 멈춘 것 같아. 이 풍경이 바람도 안 흔들리고 구름도 움직이질 않아.
응.
벌레들만 <laughs> 움직여.
그러네. <laughs> 벌레들만 보이네?
벌레들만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 다 정체됐는데. 얘 탄산 있다.
오.
근데 냄새가 유자랑
틀려? 제대로 안 섞었어.
무슨 우유랑 섞인 것 같아. 꼴깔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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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짠. 저는 한 잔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여기 19세 미만은 판매 금지라고 그러는데.
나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너 말고 나.
<laughs>
아유, 할머니.
나 먹으면 안 되는 거야?
할머니는 아니고.
짠.
맛을 표현을 못하겠어. <laughs> 시큼해. <laughs> 시큼해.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한번 해봐. <laughs> 팬티만 입고 돌아다녀봐.
찍지 마! 어? 찍지 마!
아니, 내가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면 내가 그 윗모습만 내가 <laughs> 찍어줄게.
찍지 마!
얼굴 가려줄게.
그러지 마. 어차피 난 거 알잖아.
아, 웃겨.
울리는데?
밥 먹었으니까 산책을 나가봅니다. 정선 양떼 목장. <laughs> 화장실은 푸세식이에요. <laughs> 그래서 조금 무서워요. 빠질까봐. <laughs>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앞에 옆에 개수대도 있어, 이렇게.
개수대 이렇게 돌고.
근데 음식물은 버리면 안 될 것 같고, 여기 설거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네.
설거지 가능한 것 같은데, 물이 나오나? 물 나오잖아.
나오네. 이따 설거지해.
아, 저기 소 있다. 저 안에 소 있다.
아, 저 송안에도 서 있구나.
저기 안에 소 있어. 어머, 양 쳐다보는 거야. <laughs>
뭐 멈췄어.
양들이 나 쳐다보고 있어.
오,
양 엄청 많네. 안녕, 얘들아.
그러네.
너네들 여기서 있니? 안녕.
몰랐어. 니네들이.
너희 거기 있는지 몰랐어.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보지 말아줄래?
쳐다보지 마.
<laughs> 우린 지나가는 <laughs> 그냥 사람일 뿐이야.
인간들이야.
<laughs> 어머, 얘네 말이 있네. <laughs> 어머, 말이야. 안녕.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맛있어? 얘 되게 조그마다. 조랑말인가? 조랑말 같지?
응, 저런 거 같아.
안녕. <laughs>
만지게 해주네.
아, 귀엽다. 너 진짜 열심히 먹는구나. <laughs> 안녕. 고양이도 있네. 강아지, 고양이 다 있네. <laughs> 안녕. 너가 되게 반기는구나. 너가 제일 많이 반기는구나. 양양아. 새끼 양양이.
안녕, 얘들아. 머리는 산발이네, 너는?
머리 좀 깎아라, 야.
쟤는 쳐다보는 것 봐. 온다, 온다, 온다.
오잖아.
어머, 얘는 오는 것 봐.
응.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미안해.
아, 이쁘다. 넌 머리 좀 어떻게 좀 해봐봐. <laughs> 얘, 너 머리 좀 어떻게 좀 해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순둥순둥, 귀염둥이. 아우, 이뻐라. 양양이. 길 안내하는 거야, 지금, 얘.
야, 니 안내하는 거 같은데?
길 안내하는 거야, 얘는. 안녕, 이리야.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아, 너 너무 귀엽다. 달려오는 거 봤어?
응.
와, 얘 하악질하는 것 봐. <laughs> 하악질해. 가까이 오지 말라고. 저 떼나 보다.
어떠는 거야?
저 떼는 것 같은데? 고난의 시간. 이제 등산을 합시다.
언제 올라가냐?
우리 고난의 시간이 왔어요. 오르막이에요. 이제
이제 7시 반이야.
올라가야 돼. 갈 길이 멀어요. <laughs> 여전히 풀 뜯어먹고 있는데?
야.
<laughs> 풀 뜯어먹는 조랑말. 진짜 이쁘다.
그러네. 때 안 가고.
저기 양들이 저렇게 움직여. 와우. 와, 진짜 밤에는 깜깜하겠다. 불이 하나도 없어서 여기. 진짜 저희 차만 있죠? <laughs> 여기 전세 차박입니다. 와, 반딧불. 와, 반딧불이에요. 대박. 와, 와, 우와. 와.
햇빛 뜨거워. 짠. 우산 쓰고 있어. 너무 뜨거워서. 저기 햇빛이 있거든요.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있어. 우산으로 가려. 저 혼자서 오붓하게 커피 한 잔 먹고 있답니다. 아, 진짜 여기가 천국입니다. 너무 좋네요. 시원하고. 이게 얼마 만에 느껴본 시원함이야. 에어컨 바람 말고. 먹자.
커피?
응.
언제 마셨대?
아까 자기 잘 때.
어, 어우, 뜨겁다.
여기다 먹어야지, 커피. 뜨겁지? 햇빛 때문에.
음,
바람은 선선해.
음.
안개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점점. 해가 이제 중천까지 이렇게 올라가니까 너무 더워요.
저희 스타렉스는 캠핑카로 만들려고 했던 거 아니고 저희가 화물용인데 격벽을 저희 남편이 조금 뭔가 손을 봤었나 봐요. 그래서 자동차 검사하는데 <laughs> 격벽 때문에 그 검사가 통과가 안 돼가지고 <laughs> 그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평탄화만 돼 있고 이런 데가 되게 지저분해요. <laughs> 그냥 잠만 잘 수 있게 그냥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잠만 잘 자면 되니까. <laughs> 이것도 <laughs> 감성 때문에 해놨는데 알이 너무 커. 얘가 또 바로 단열 작업 같은 게 전혀 안 돼 있는 아이라 뜨거워요. 더워 더워. 이제 슬슬 정리하고 저기 구경 좀 하다가 어제 밤에 깜깜해져가지고 제대로 구경 못했거든요. 먹이 주는 체험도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데리고 오기에도 좋은 것 같은데 화장실이 조금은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밑에가 뻥 뚫렸거든요. <laughs> 어제랑은 느낌이 다른데? <laughs> 야, 진짜 예쁘다. 와. 아, 어머, 어머. 먹이 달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네.